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이너김의 데일리톡 아홉 시 저녁 생방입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사람 뭐 너무너무 유명한 사람들이라 예, 제가 설명을 안 드려도 누군지 다 아시죠? 예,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 그 다음에 뭐 세계 최고의 주식 투자 전문가라고 말하는 워런 버핏입니다. 자, 이 사람들 친구 사이예요. 아주 절친한 친구 사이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빌 게이츠가 사 년 전에 예, 어마어마한 팬데믹이 올 거다고 예, 겨, 뭐 아주 그냥 그 유명한 테드 강좌에서 얘기를 해가지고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왔죠. 예. 글쎄 이 사람들이 여러분 예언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예고라고 생각하시나요? 자기들이 일을 다 만들어 놓은 다음에 예고를 한 것인가요? 아니면은 뭐 그야말로 살아있는 현대의 라, 아, 뭐, 뭐, 뭐죠? 노스트라다무스라서 예언을 한 걸까요? 제가 볼 때는 이 사람들 준비 다 해놓고 예고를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하여간 워런 버핏이, 워런 뭐 버핏, 버핏, 네, 워렌, 워렌 버핏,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의 아주 오랜 절친이고 아주 둘도 없는 짝꿍이에요. 이 사람이 이천이십일 년도 일, 사분기, 즉 일, 이, 삼월 세 달 동안 육십일조 원을 날렸습니다. 뭐 코로나 팬데믹에 의해서 자기가 샀던 투자 그 했던 주식들이 값이가 떨어진 거죠. 자, 그런데 이 사람이 놀랍게 예, 빌 게이츠는 지금 현재 팬데믹을 예언했고요. 워런 버핏은 이 차 팬데믹, 지금 그 뭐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이런 변이 바이러스가 말고 전혀 새로운 팬데믹이 온다고 예고인지 아니면 예언인지 모르겠습니다. 했습니다. 자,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deep state의 세력들이죠. 자기들이 미리 다 준비를 해놓고 나서 예고하는 걸 수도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빌 게이츠가 저게 예언일까 했더니 이거 예고했던 거 우리가 다 경험했지 않습니까? 자, 이 내용이 뭐, 뭐 전 세계 수없이 많은 신문에 나왔어요. 국내에도 이제 나왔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에도 나오고 여러 신문에 나왔는데, 야, 이게 진짜 걱정스러운 얘기죠. 예. 그리고 중국 공산당이 그 맹독성 바이러스 네 가지를 준비했는데 첫 번째, 예, 우한 폐렴 코비드 십구를 뿌렸을 거, 그, 뿌렸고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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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있다. 그리고 이미 이 박쥐 바이러스 이런 거에 기능 획득 작업을 뭐 수없이 많이 했던 건 뭐 이미 다 알려진 거죠. 기능 획득이 뭡니까? 인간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바이러스예요. 그런데 사람한테 감염 안 됩니다. 그런데 사스 바이러스의 스파이크, 스파이크라는 것이 사람 세포로 침투할 때 쓰는 그 바이러스가 가지고 있는 하나의 드릴입니다. 드릴. 예, 손발이죠. 박쥐 바이러스에게 사스 바이러스의 그 파고 들어가는 드릴, 손, 발 붙이고 그야말로 이 에이즈 바이러스의 강력한 살상력을 붙이고 해서 뭐 초강력 superpower 바이러스를 만들어서 그야말로 인류를 대재앙으로 이끌, 일, 대재앙으로 이끌 뿐만 아니라 엄청난 인류를 그야말로 감축시킨다 이거예요. 이 deep state들이 원하는 세상은 지금 인구 칠십억, 팔십억 세상이 아니고요. 인구가 조금밖에 안 사는 아주 깨끗한 세계를 원해요. 지들만 살기로 하는 거겠죠. 자, 그 내용 한번 간단하게 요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우리가 다 알고 있죠. 오마하의 현인으로 불리는 미국의 억만장자 워런 버핏이 미래에 코비드 십구 우한 폐렴보다 더 심각한 새로운 팬데믹이 올 것이라고 예고를 했습니다. 자, 씨엔비씨, 씨비에스와 엠비씨 합쳐진 회사죠. 씨엔비씨가 이거를 칠월 삼일 날 보도했는데요. 자, 그리고 또 이 코비드 십구와 같은 경험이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남겼지만 사람들은 이 팬데믹을 준비할, 대비할 준비가 아직 덜 돼 있다. 예, 이번 주 씨엔비씨 워런 버핏 앤 멍거가 진행하는 지혜의 부, 지혜의 부, 지혜가 있으면 돈을 번다 이런 얘기겠죠. 그래서 버크셔 해스웨이라는 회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워런 버핏의 투자회사가 예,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회사인데 여기에 이제 자기가 이 씨이오죠. 씨이오는 뭐 다 아시다시피, 우리가 다 아시다시피 Chief Executive Officer, 그러니까 최고 경영자라고 말하는 걸 줄임말인데, 유행병이 반드시 또 발생할 것이며 예, 중국 우한 폐렴보다 훨씬 더 심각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리고 이 워런 버핏이 예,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우리는 핵, 화학, 생물학, 그리고 사이버 위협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뭐 다 알고 있죠, 그죠? 핵도 위험하고, 핵은 거의 안 쓰죠. 쓸 일이 없습니다. 쓰면 끝장이니까. 화학무기. 화학무기는 지금 인류가 알게 모르게 엄청난 과학 이기를 쓰면서 그것이 자연에 오염돼서 우리가 그 고통을 받고 있죠, 이미. 생물학 무기가 바로 이 코, 코로나처럼 중국 우한 폐렴처럼 이게 생물학 무기죠. 그리고 사이버 위협. 사이버 위협이 대표적인 게 뭡니까? 선거 조작하는 거죠. 예, 선거를 뭐 자동 개표기로 한다, 뭐 자동으로 집계한다 이러면서 사이버로 다 공작하는 거죠. 예, 그리고 사이버 침투해가지고 돈을 은행 계좌를 뽑아간다든지, 여러분들 스팸 전화 많이 받죠? 스팸 메일 받고 이런 것도 다 우리의 정보를 훔쳐간 자들의 예, 도둑질입니다. 이것도. 이런 것이 바로 사이버 위험인데, 가장 끔찍한 것이 이 생물학 무기, 즉 예, 코비드 십구, 우한 폐렴 같은 바이러스 전쟁이다 이거죠. 그러나 이 인간 사회에서 충분한 대처의 준비가 아직 안 돼 있다. 그래서 더 위험하다 이런 얘기죠. 자, 미국의 그 부자들에 대한 동향을 전하는 잡지가 있습니다. 포브스. 포브스지라는 잡지가 있는데 우리나라로 말하면 뭐 월간조선 같은 건데 경제 분야에 집중적으로 나오는 거죠. 예. 여기에서 순위를 매겼는데 전 세계 억만장자 순위를 매겼는데 이 사람이 구 등입니다. 구 등. 엄청나죠. 자, 워런 버핏. 이 사람이 이번 우한 폐렴이 자기에게 가르쳐준 교훈 중 하나는 세계가 비상상황에 대처할 준비가 안 돼 있다는 걸 자기 깨달았다 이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천이십일 년 일, 사분기 일, 이, 삼월 세 달 동안 육십일억을 날렸어요. 이 사람이 투자했던 주식이 확 떨어져 버린 거죠. 예, 투자의 귀재인지 이제는 뭐 돈 잃는데 귀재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저렇게 손해봤으니까 예, 다음에 한번 한 방 땡길 거야. 이건가요? 예, 그러면서 아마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는 이 백신 관련해 어마어마한 투자를 했기 때문에 이번 예, 우한 폐렴을 통해서 떼돈을 벌었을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한 방 땡겼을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에 그런 기회가 오면 나도 한 방 땡길 거야. 이거를 얘기, 예고하는 걸까요? 경고하는 걸까요? 아니면 예언하는 걸까요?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워런 버핏이 사람들이 생각한 만큼 알지를 못하더라. 분명한 것은 우한 폐렴과 같이 유사한 대유행병이 다가오고 있다. 아주 다가오고 있다 단언했어요. 그리고 이 최악의 상황은 지금 상황은 최악이 아니다. 더 최악이 올 것이다. 그리고 우리 사회는 이런 상황, 더 심각한 상황에 대비하는데 대비가 안 돼 있고 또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런 대유행, 이 팬데믹은 가능할 뿐만 아니라 조만간 일어날 것이다. 야, 이 사람 뭐 진짜 그거를 하네요. 자, 같은 프로그램에서 이 이제 이 방송에서 버핏이 이 우한 폐렴이 경제적 영향이 고르지 못했기 때문에 중소기업에 불균형적으로 작용했다. 우한 폐렴으로 인해서 수십만, 수백만 개의 중소기업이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우리는 뭐 사실 우한 폐렴도 우한 폐렴이지만은 예, 재앙 정권에 의해서 더 큰 재앙을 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K방역이라는 사기 방역 때문에 더 큰 국민적 피해가 발생하고 있죠. 자, 버핏은 이 대유행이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대부분의 기업들이 잘 극복해내고 있다. 특히 바이러스가 예상하지 못했던 놀라운 성공이다. 왜 이게 놀라운 성공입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자, 이걸 응답하면서, 이걸 얘기하면서 자동차 산업이 재개방과 칩 부족, 자동차에 칩이 한 팔천 개 들어간답니다. 우리가 끌고 다니는 자동, 자동차가 최신형은 뭐 지금 우리가 보통 쓰고 있는 일반적인 자동차는 뭐 한 이천 개에서 사천 개. 요즘 이제 전기 자동차는 한 팔천 개 정도 이 반도체 칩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런 칩 부족 때문에, 공급 감소 때문에, 공급이 감소되니까 차가 재고가 없이 싹 팔렸겠죠, 그죠? 예. 그리고 또 값을 안, 안 깎아줘도 잘 팔렸겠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자동차 산업은 대박이 났다 이거예요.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그는 대유행병은 예측하기가 매우 어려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과 회사에게 예상보다 더 잘 작동했다. 그들 자신의 잘못이 아니었지만 많은 사람들의 희망을 빼앗아갔다. 뭐 다 아는 얘기죠. 자, 워런 버핏. 자신의 항공사인 비엔에스에프, 레일웨이와 젠넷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랐기 때문에 자신은 또한 재정적으로 불확실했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참고로 이 비엔에스에프 팔아버렸어요. 주식 싹 팔았습니다. 이제 여기, 여기 항공사 주인이 아니죠. 아, 그는 혼란 속에서 회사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정부의 지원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에, 일어서는 데 집중해야 했다. 우리는 그들에게 부자 형제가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킨다. 이게 무슨 말인지 좀 모르겠어요. 우리는 그들에게 부자 형제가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킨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됩니다. 하여간 버핏이 어마어마한 새로운 팬데믹이 올 것이다. 예고인지 경고인지 예언인지는 모릅니다. 저도 모르고 여러분도 다 모르시겠죠? 다만 미루어 짐작이 됩니다. 빌 게이츠가 팬데믹을 사 년 전에 예, 테드 강좌에서 얘기했는데 정확하게 딱 맞아 떨어졌고, 빌 게이츠는 그때부터 백신 회사에다 어마어마하게 투자를 해서 지금 엄청난 이익을 봤을 걸로 예측됩니다. 그러나 절친이라고 하지만은 워런 버핏은 자기가 투자했던 회사들이 쪽박을 차면서 일, 사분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월, 삼월 세 달 동안 육십일조 원을 날려먹었습니다. 그런데 워런 버핏이 새로운 팬데믹이 오는데 어마어마하게 무섭게 올 거라는 경고를, 경고인지 예고인지 아니면 예언인지 모릅니다. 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깊게 생각하고 준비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이따 아홉 시 방송, 예, 열한, 열, 열두 시, 열한 시 방송은 잘 준비를 못할 것 같아서 미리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에포크타임즈에서 저한테 보내준 책이 있습니다. 요거 그 공산주의 유령은 어떻게 우리 세계를 지배하는가. 두 권짜리 한질. 예, 요거 하고, 그 다음에 공산당은 무엇인가. 공산당을 즉, 진짜로 중국에서 뿌리 깊게 체험한 사람들이, 예, 중국에서 탈출한 사람들이 공산당은 아홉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다. 너무너무 요약을 잘했습니다. 구평 공산당. 자, 이게 뭡니까? 공산당을 아홉 가지로 평할 수 있다. 너무 정리가 잘 된 책. 이것도 에포크 타임즈에서 보내준 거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에, 문재인의 배신. 자, 영어로는 Moon's Betrayal 이렇게 돼 있죠. 요거는 장길산 선생님이 쓰신 건데, 문재인이 처음부터 끝까지 대한민국을 어떻게 팔아먹었는지 구체적인, 예, 자료와 사진까지 전부 첨부해가지고 문재인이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을 어떻게 말아먹었는지를 철저하게 검증했습니다. 너무 잘 돼 있어요. 우리가 어디 가서 연설을 한다든지 어디 가서 무슨 자료를 제출한다든지 평론을 쓸 때 진짜 이 책이 있으면 뭐 문재인에 대해서 까는 거는 자신 있게 깔 수 있어요. 철저하게 검증된 자료만, 예, 예, 정리를 해놨는데, 이 장길산 선생님이 진 책 요것도 여러분에게 보내드릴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어, 대한민국 세계 오 강으로 간다. 세계에서 대한민국이 세계 오 강이 된다 이거죠. 여기 보시면 뭐 여기 미국, 영국, 그 다음에 일본, 한국, 예, 중국까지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그렇게 세계 오 강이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문재인이 취임하면서 오히려 문재인 사 년 동안 대한민국을 더 많이 말아먹었기 때문에 진짜 더 멀어졌지만 반드시 대한민국은 세계 오 강이 될 것이다. 요거는 그, 에, 서울대 졸업하고 미국 뉴욕대에서 교수를 하시고 미국의 그 유명한 후버 연구소, Hoover Institute, 여기에서 연구원으로 근무하시면서 에, 옛날에 그 누굽니까? 영화배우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이 소련을 멸망시킬 때 그때 이 직접 레이건 대통령에게 자문을 해줬던 사람이 바로 유, 유종열 박사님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이에요. 서울대 나오고 뉴욕대에서 교수하시고, 예, 후버 연구소에서 연구원이면서, 예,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에게 소련을 멸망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자문을 직접 했던 유종열 박사님이 지은 책 요거까지. 예, 책은 기증받았지만은 제가 <laughs> 제 택배비는 제가 드려서 여러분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댓글 뭐 내가 일빠다, 내가 첫 번째야, 뭐 이런 것도 좋아요. 그리고 또 정말 괜찮은 댓글, 정말 좋은 글도 쓰시는 분 많은데 그런 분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책들은 전부 다 제가 확인을 했는데요. 전부 다 종로서적이라든지, 아니 종로서적 없어졌죠, 참. 예, 예, 교보문고라든지 영풍문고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예, 다 살 수 있습니다. 직접 가서 사는 것보다 홈페이지에 사는 게 더 싸요. 예, 제가 해봤어요. 예. 자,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 이 플레이스토어에서, 플레이스토어, 예, 스토어에서 뭐 영풍문고, 예, 영풍문고 쳐보면은 이 다운 받을 수 있습니다. 영풍문고 인터넷 서점 나오죠. 이거 다운 받아서 한 번만 설치해 놓으면요, 그냥 여기 사시면 책방에 가서 사는 것보다 더 쌉니다. 실제로 거의 대부분, 예, 택배비는 무료예요. 그래서 이런 거 여러분들이 이용하시면 다 살 수 있어요. 왜 나는 안 보내줘 그러지 마시고요. <laughs> 제가 보내줄 수 있는 한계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예, 스마트폰에 영풍문고나 교보문고 이거 깔아 놓으시고요. 사시면 좋아요. 이거는 뭐 제가 보내드릴 수는 없어요. 제가 이제 최근에, 예, 산 책인데 요거는 뭐 여러분 잘 아시는 이충근 박사님이 쓴 책이죠. 국제정치와, 예, 전쟁과 국제정치. 요거 한 권만 딱 읽어보면 세계 Power Politics, 힘의 정치학을 그냥 한 방에 이해할 수 있는 굉장히 명조죠. 이런 거 제가 못 보내드려서 좀 서운하신 분들은 영풍문고, 교보문고 다운받으셔서 그냥 여기서 사시면 돼요. 스마트폰으로 사시면 돼요. 그리고 다음 달 핸드폰 요금으로 포함돼서 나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쉬워요. 그렇게 해서 칠월 달에 <laughs> 여러분들에게 책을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뭐, 참 부족한 방송 이렇게 아껴주신 우리 애독자님들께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백 퍼센트 노딱이지만 그래도 힘을 내서 방송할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이런 거 해주시니까 힘이 나요. 그리고 뭐, 뭐 방송 끝나면 전부터 광고 대상이 아니죠. 예. 그 신청을 하고 하면 며칠 있다 풀어주는데 이미 정치방송은 하루 이틀이면 더 이상 안 보기 때문에 수입은 거의 없습니다. 지난달 팔백 몇십 불, 백만 원이 안 되는 수익, 예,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런데도 예, 구독해 주시는 거, 예, 시청해 주시는 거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또 몇몇, 몇 안 되시는 분들이 계좌 후원까지 해주시면서 방송 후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그런 분들 때문에 용기를 내서 더 열심히 예, 반중 취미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시 방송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열한 시 방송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